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나 수고하셨고요. 정말 암송하시기 너무 어려우셨을 텐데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부족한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시간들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절을 여러분과 함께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39절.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네, 39절 말씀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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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한 말씀입니다. 네, 1절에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라고 했는데요. 정죄함이 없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39절에 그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이유와 비밀을 담고 있는 39절입니다. 네. 38절에서는 사생천권 현장능, 그래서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그 무엇도, 그리고 오늘 들어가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는 아마 외우기 쉬우실 거예요. 근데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 그거 외우기 쉬우시잖아요. 사생, 천권, 현장능, 그 다음에 높음, 깊음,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39절 클리어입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까지 세 번 함께 읽겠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노깊이, 노깊이 이렇게 외우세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세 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노 깊이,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까지 세 번 함께 읽겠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세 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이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8장 39절 39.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세 번 함께 읽겠습니다. 39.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39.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39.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네, 39절 빈칸에 알맞은 말 넣을 수 있으시겠죠? 노 깊이. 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노 깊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무엇에서 끊을 수 없을까요? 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네, 39절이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38, 39로 넘어가면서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죠. 네, 코로나19로 우리가 서로 만날 수 없습니다. 코로나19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만날 수 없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와 성전에 나와서 예배할 수 없는 정말 어려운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현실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준비하고 계셔서 더 깊이 우리를 만나주고 계심을 우리는 압니다. 오히려 전도도 더 많이 될 것을 믿습니다. 네, 로마서 8장 39절 말씀 5번 암송해서 텍스트 없이 암송해서 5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39절 39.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39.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39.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39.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39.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렇습니다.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밖에 만날 수 없지만, 하지만 이 전파는 공간을 초월해서 정말 많은 사람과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면에서 만날 수 없지만 더 큰 파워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부탁드리는 것은 부족한 제가 만든 이 영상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였사오니 정말 우리가 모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 반복창 이용하셔서 정말 이 1절부터 39절까지 줄줄 암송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그 가운데 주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코로나19가 결코 우리를 대면에서 만날 수는 없게 하더라도 그 코로나19로 인하여 우리는 공간을 초월해서 만날 수 있을 것을 믿습니다. 주님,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대로 열매를 맺고 그리고 주님의 말씀 이 세상 가운데 온 천하 가운데 온 누리 가운데 다 그 말씀으로 뒤덮이는 놀라운 하나님의 세상을 경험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무엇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그 말씀을 새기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암송은 반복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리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And it feels like we've been walking life alone. When the Lord feels absent and so far away, we must look upon the one who came to us.